유아교육과 B 유교과를 부르면 네네 선생님! 친구들, 우리 여기 뭐하러 왔죠? 떼굴떼굴 떼굴떼굴 빙하니 뭐하러 왔나? 세상 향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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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는 기전 유치원의 선생님이 되고 싶어 기전 유치원에 지원할 서혜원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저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다닌 유아교육과에는 각자 여러 계기로 오게 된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 계기 중에는 정말 유아교육과가 좋아서 온 경우도 있겠지만 부모님의 권유에 의해서 온 경우나 성적에 맞춰서 온 경우 또는 안정적인 취업을 목표로 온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저 또한 그 중에 한 학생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뮤지컬을 전공으로 대학 입시를 준비하던 학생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방과 후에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가는 독서실이 아닌 뮤지컬 학원과 연습실을 다니면서 뮤지컬의 꿈을 키워나갔었습니다. 하지만 제 노력과 바람과는 달리 수시 전형에 모두 떨어지게 되면서 제가 정말 뮤지컬에 대해 정말 재능과 적성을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의심해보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제가 하고 싶어서 아니면 그저 멋있어 보여서 시작한 일은 아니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제 적성에 맞는 다른 과를 가야 했었는데 도대체 어떤 과를 가야 했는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던 차에 우연히 제 엄마의 설거지하는 뒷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제 엄마는 유치원과 어린이집 교사를 하셨습니다. 그 순간 지금까지 제가 보고 느꼈던 엄마의 교사 생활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제 엄마께서는 유아나 유아의 부모들과의 트러블이 생기면 제 엄마께서 가지고 계시는 능력과 재치, 실력을 가지고 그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갔습니다. 저도 그런 모습을 보면서 존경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도 그런 존경심을 받을 만한 교사가 되어보고 싶다는 생각과 제가 뮤지컬을 준비했었던 그 끼를 살려서 유아교육에 접목시키면 더 좋은 유아교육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유아교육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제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에 대해 잘 알지도 구분하지도 못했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시작한 대학 생활은 이 학문이 좋다 싫다로 판단해서 공부하기보다는 그저 새로운 것을 공부한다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것을 공부하던 도중 1학년 5월에 미국 현지 글로벌 현장학습을 가게 되었고, 그 현장학습을 통해 미국 daycare에서 관찰 실습도 하고 어학연수도 함께 병행했습니다. 그러면서 더 넓은 유아교육과 저의 유아교육에 관한 더 넓은 학문적 관심을 갖게 했습니다. 아울러 기존 유치원에서 실습 수업과 유아 관찰, 수업 참관 등을 하며 자주 방문을 하게 되면서 기존 유치원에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도 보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유치원에 갔던 어느 날 교수님께서 기존 유치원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넘겨주세요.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자연 친화 프로그램과 승마 프로그램이었는데, 제가 다니는 유아교육과 B에서도 특성화된 프로그램으로 재활승마를 배우고 있던 터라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유치원의 승마 프로그램에 대해 더 알고 싶었고, 내가 교사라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유아 승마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으로부터 유아 승마에 관한 논문과 책, 프로그램 등의 도움을 받아 저만의 유아 승마 프로그램을 만들어 유아와 직접 해보기도 했습니다. 제가 했던 저만의 유아 승마 프로그램을 잠깐 살펴보면, 첫 번째, 말 관찰하고 부분적으로 그려보기. 두 번째, 말 만들어보기. 세 번째, 말과 관련하여 마인드맵 그려보기. 마지막으로 말에 대한 생각 나누기 등 말과 관련하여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유아와 함께 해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유아교육을 배워가면서 저는 유아교육이 모든 교육과정 중 가장 흥미롭고 교사의 능력을 가장 많이 발휘할 수 있는 교육과정이라는 것에 대해 매력을 느끼게 되었고, 그런 유아교육을 가르치는 유아교사가 될 사람으로서 자부심을 느껴가고 더 깊은 유아교육을 배우고 싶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에 실습 경험이 아직 부족한 저를 채우기 위해서 키자니아 실습에 지원해 어린이를 대하는 방법과 부모님을 대하는 방법을 배워왔고, 이 외에도 유치원과 어린이집 그리고 유아와 관련된 여러 실습을 하며 경험을 쌓았습니다. 준비한 자가 기회를 잡는다는 말이 있듯이 저는 어떤 기회가 와도 놓치지 않도록 하나하나 준비해 나갔었습니다. 더 넓은 유아교육을 공부하기 위한 해외 인턴십 준비, 임용시험을 위한 한국사 자격증 공부도 하고 경험 쌓기를 위한 여러 실습, 리더십도 기르기 위해 과대표의 경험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저는 단순히 좋아하는 것이 아닌 잘하는 것을 기전대 유아교육과에서 찾게 된 것입니다. 저는 더 나은 유아교사가 될 수 있도록 귀명창과 같은 선생님이 될 것입니다. 귀명창은 쉽게 말해 리액션을 해주는 사람인데요. 판소리에서 소리꾼의 소리에 고수와 청중들을 귀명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수와 청중이 리액션을 하는 소리를 먼저 들어볼게요. 소리가 안 나오는데 판소리에서 얼씨구 좋다 하는 소리를 한 번씩 들어보셨죠? 네, 그 소리를 보고 바로 귀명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귀명창의 리액션이 있다면 소리꾼은 자기 역량의 최대인 100%의 소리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고 흥을 북돋아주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더 좋은 소리명창을 만들기 위해 귀명창의 추임새와 소리꾼의 소리를 귀담아 들어주는 귀명창과 같이 유아가 잠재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반응적인 유아교사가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넘겨주세요. 예를 들어 아이가 젓가락질을 할 때 이 아이가 선생님에게 칭찬을 듣기 위해 젓가락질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상황이라고 가정한다면 이때 선생님의 반응에 따라 아이의 발달은 큰 차이를 두고 달라질 것입니다. 즉, 젓가락질이라는 액션을 키우기 위해 선생님의 훌륭한 칭찬과 리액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리액션이 액션을 만드는 훌륭한 귀명창 선생님이 될 것입니다. 또 저는 그러한 귀명창 선생님이 되기 위한 첫 발걸음을 기전유치원에서 시작하고 싶습니다. 기전유치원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면 기전유치원이 더 나은 유치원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돕는 것과 사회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전대학 부설유치원에 일하고 싶은 서혜원이었습니다.